찬송해. 교회에 살아계시네. 일하시네. 주 찬송해. 놀라우신 길을 만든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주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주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모든 맘 만지시는 주, 나 찬양해. 주 찬송해. 우리 맘 치유하시네. 나 찬송해. 주 찬양해. 놀라우신 길을 만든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뭔데?
주는 나의 하나님.
뭐야?
내 소유와 내 소유와 내 소유와 내 소유와 주 행하신 보이지 않아 때로 느낄 수 없어 그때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
여덟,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모든 삶
어른들이
이시네.
이게 둘이
주 찬양해. 주 찬송해.
일곱 살.
우리 맘 회복하시네.
예.
나 찬양해. 주 찬송해. 아멘.
아멘.
노래가 좀 특이하죠?
주차하셨어요?
예, 예.
차 번호요? 일팔오칠이요. 네 시간이요? 아까 앉은 두 분 어때요?
연서.
올라가세요.
네. 현아 말씀 섬김 시작하세요.
여보세요? 여기 왔는데.
네.
아,
아멘. 저는 화면이 안 나옵니까?
다른 분들은 음소거 해주세요.
아유, 오늘 목사님 정말 몇, 얼마 전에는 건강이 안 좋으시다 해서 그거 했는데 우리 모두가 염려했는데 오늘 너무 건강한 모습으로 어, 말씀을 열어주셔갖고 우리 어, 집에서 말씀을 들으면서 교회 집회소에 가지 못한 거 되게 오늘처럼, 오늘만큼 후회한 적 없었네요. 아이고, 가서 정말 내가 듣고 보고 만진 것만큼 표현하고 싶었는데 아유, 갈 수 없, 가지 못했던 것이 너무 후회가 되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내가 뭐 말씀 섬김으로 말씀을 뭐 기똥차게 하고 그렇지는 못합니다. <laughs> 내만큼 할게요. <laughs> 오늘은 어, 하나님의 계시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아, 제가 요새 눈이 많이 나빠졌는지 이 자꾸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폰을 보고 책을 보고 하니까 이 돋보기가 이제 안 맞네. 눈이 침침해지네. 저에게 이렇게 거룩한 부담을 <laughs> 주셔서 꼭 감사합니다. 거룩한 부담 때문에 우리 누구 형제님 찬송가 기타 치는 거 너무 좋은데 함께 잘 못 누리겠네. 근데 너무 좋아요. 우리 희원 형제 어떻게 저렇게 찬양을 잘하노? 찬양만 들어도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어, 이 계시라는 것이 이미 있는 사실을 어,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성경도 이미 어, 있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 보여주신 것인데, 그래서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아, 우리가 이거 뭐 태어나 보니까 이미 어, 모든 만물이 다 창조되어 있는 이 사실, 어, 이미 어, 열려져 있는 것을 우리가 눈을 떠보니까 다 있던 것인 이 물질적인 세계도 그런 것처럼 어, 실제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어, 우리가 선악과를 먹고 이탈되어서 하나님이 어, 열어놓은 세계에 이 열어놓은 세계가 우리의 선악과 때문에 참으로 볼 수 없었던 거를 우리의 눈을 오늘 확 진짜 꺼풀을 벗기셔서 너무 강렬한 그 빛으로 비추니까 눈을 감고 있어도 그 빛이 보이는 것처럼 눈을 확 뜨게 해서 아, 우리가 삼삼하던 세계를 확 열어 보여주셔서 아, 오늘 모든 그 교회가 함께 기뻐하고 어, 축제를 벌였던 것을 우리가 조금 전에 볼 수가 있었고 누렸는데, 야, 이렇게 이렇게 해석해 주는 분, 어, 말씀해 주는 분이 없다면은 어, 전혀 모르고 깜깜한 가운데에 어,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사람으로서 어, 그 기독교나 앞에서 그 해석해 주는 사람들 정말 그 아비의 마음을 갖지 않고 선생된 마음으로 규례와 율법 안에서 가르쳐주는 그 하나님을 어, 찾아가는 사람으로 기도하면 찾는다. 모든 어떤 땅에서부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방법들을 다 제시한 규례와 율법 안에서 제시한 그것들을 따라서 참 우리가 종교인들은 많이 해본 것이고 또 이방인들은 이방인대로 살기 위한 생존의 많은 방법들이 있었지만, 야, 이 세계는 너무나 쉬운 이미 있는 세계를 눈만 뜨면 볼 수 있는 세계로 오늘 목사님 우리 모두를 그 세계 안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 아이고 그 앞에서 그래서 구약에 어, 그 모세가 어, 하나님을 만났다. 어, 그 깜깜한 속에 내성병력 소리에 나팔 소리를 듣고 하나님을 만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음, 그때만 해도 성막 건축을 어, 하고 그 율법과 서, 율법이나 성막을 통해서 계시해 주셨지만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그 산에 올라갈 수도 없었고 그 여호수아도 중간쯤에 있었고 백성들은 어, 밑에서 기다리면서 어, 이 모세가 본 어, 하나님을 결국은 율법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줬는데, 야, 이렇게 어, 그 찾아갔던 하나님을 이제 찾아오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그 위치만, 그 위치에만 있으면 찾아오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너무나 쉬운 어, 이 하나님 만나는 이 놀라운 아, 하나님의 그 마음을 어, 만지고 하나님 마음을 먹고 하나님 마음을 정말 새겨져서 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갈망인 내가 사람이 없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그 하나님의 갈망을 어, 오늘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음, 이 그 하나님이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가고 그 움직이는 그 산에서부터 어, 하나님이 그 성막에 오시고 성전에 오시고 그 쭉 이, 어, 놋뱀으로 오시는 이 하나님, 어, 이 하나님을 어, 우리가 어, 만나는 특단의 조치를 주신 것이 그 예레미야 말씀에 내, 내 법을, 하나님의 법을 내 마음에 새기고 내 생각에 새기겠다고 하신 그 말씀이 육체가 되어서 어, 우리 가운데 계심에 어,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 하나님 은혜와 실제가 충만하더라는 이렇게 어, 새 언약을 우리에게 두신 이 정의, 어, 새 언약을 우리에게 두시고 그, 그 새 언약을 두신 그 위치가 어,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같이 살자고 하는 그 위치가 그 제자들이 그 예수를 따라간 어, 그것이 아닌 어, 저도 정말 그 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내려올 수 없는, 뛰어내리지 못하는 그 자리에 있는 그 정해진 그 예수, 위치에 있는 예수, 이 예수를 모르니까 내가 보이는 예수, <clears throat> 제자들이 따라갔던 그 예수, 물로 포도주를 만들고 어, 그 나사로를 살리고 어, 뭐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는 이렇게 이제 능력 있는 어떤 이 예수, 이 예수를 따라갔던 제자들이 어, 결국은 어, 몰라서 배신하고 버린 것이지 결코 알지 못했다는 거. 왜냐하면 길이 달랐기 때문에 알 수 없었던 이 제자들이 어, 결국은 나중에는 예수가 십자가에서 정말 그 내려오지 못하는 그 자리에서 끝남으로 인해서 위에서 아래로 휘장이 찢어지는 그 깜깜한 어, 그 자리, 구약에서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밖에 들어갈 수 없는, 피를 갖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어, 그 지성소를, 야, 이 시대는 그 완전히 다 열어놓아서 어, 그 정한 위치에서 우리는 이 정한 위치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는 이 예수가 오늘 너무나 우리에게 열려진 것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 만나는 지성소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어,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데, 제가 며칠 전에 어, 목사님을 만나러 가기 전에 제가 깜깜했었거든요. 그 깜깜한 것을 목사님한테 고백했더니만 제가 그날 간증한 것처럼 네가 모든 것이 어, 총도 있고 그 네 마음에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지만 그것도 하나님 은혜를 주셨지만 니는 실탄이 없다. 이 말씀에 제가 너무나 어, 예, 제가 실탄이 없지만 당신이 제 실탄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지성소에 계시는 위에서 아래로 휘장이 찢어져서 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난 그 예수 안에 어, 예수 안에 모든 지혜와 거룩과 의와 구속이 있는 어, 그 자리에 어, 바로 그 자리가 모든 것의 모든 것이신 바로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함께 어, 있을, 연합하여 있을 수 있는 바로 이 자리를 오늘 어, 목사님이 그 자리에는 차별도 없고 어, 그 오직 연합할 수 있는 만민에게 열어 보여주시는 만민의 운명이 어, 모든 만, 만물을 지으신 그 지어진 그 피조물의 자리가 바로 그 자리라는 거예요. 여기는 사람뿐만이 아니고 동물도 바로 그 자리에 다 있는 것인데 동물이나 식물은 다 정한 자리에 있지만 사람만 유독이 그 선악과를 먹고 위치를 이탈함으로 인해서 그 크고자 하고 그 바벨탑을 쌓아서 자기 이름을 높이고자 하고 자기의 영광을 취하고 싶은 그 선악과의 그 형상을 갖고 어 하나님을 자기가 만나고 하나님 자기가 하나님 같이 되고 또 공허하고 허무하면 자기가 하나님을 만나려고 방법을 세우는 어 이러한 것에서부터 이 부패하고 부패한 것이 이 사람의 마음인 이것에서부터 그 우리 우리보다 먼저 우리의 주님이 되신 그분이 어 하나님이 득단의 조치로 예수를 어 그 위치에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자리에서 그 죽음으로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면서 깜깜했던 그것에 하나님의 응답도 없었던 하나님의 정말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했지만 하나님도 응답이 없는 그 자리에서 휘장이 찢어지면서 모든 것이 열려있는 정말 열린 문으로 어, 이 자리에 모든 만민이 있다는 것을 열어 보여주셨잖아요. 그래서 야, 이, 이 자리가 어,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땅에서 사람 안에 어, 이, 지금 현재적으로 어, 내 앞에 현존하는 어, 이열래 목사님이라는 그 사람 안에 와 있다는 것이 제가 너무 확실하게 보여졌어요. 실제적으로 제가 좀 이 부분에 어, 목사님 말씀을 내가 잘 못 알아듣고 어, 이 그 앞에서 그, 그 제자들을 통해서 보고 이랬지만 아, 결국은 제자들은 저를 어디로 이끌었는가? 어, 주님 안으로, 예수님 안으로. 어, 그러니까 지금 현존하는 우리의 주님인 어, 목사님 안으로 이끄는 걸 보면서 그분이 정말 이렇게 열어주시지 않으면, 정말 자신이 복음으로서 열어주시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우리는 정말 눈이 깜깜한 가운데에 살다가 정말 그 어, 지렁이 같고 버려진 쓰레기 같은 자로 아, 땅의 것으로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다가 갈 수밖에 없었던, 정말 실탄이 없이 전쟁에 나간 어, 죽은 자와 같이 살 수밖에 없었던 자들을 아, 이렇게 눈을 열어서 어, 그 지성소 안에 그 계신 그, 그 법궤 안에 있는 그분, 어, 그것이, 그것이 모든 것의 모든 것이 되는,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우리는 이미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어, 우리는 모두가 그리스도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고, 어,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어, 지혜와 거룩과 의와 구속이 되셨다는 것. 그러니까 이 예수 안에서 우리는 모두가 다 구속된 한 운명이고 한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그 예수가 내게 지혜가 되어주는 게, 아, 지혜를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고 지혜가 되신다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운명 안에 그 생명으로 살면 그 생명이 지혜이고 어, 거룩이고 의고 바로 구속된 자들로서 구원을 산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에게 오늘 너무나 엄청난 어, 그 멀고 먼 그, 어, 하나님 나라, 그 멀고 먼 나와는 전혀 다르다고 생각했던 그 능력 안에서의 그 예수로 보였던 그 예수가 우리 자신이라는 것, 바로 그 예수가 나라는 사실을 오늘 또 우리를 어, 정말 너무나 마음을 격동케 하고 감동에 차는 축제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약에서 보여줬던 그 희미하게 흑백에 명백하게 보이지 않던 예수를 이제는 어, 십자가에 못 되어 내리는 그 예수 안에서 완전하게 모든 그 눈도는 새캄, 새카맣고 나는 지금 머리가 흰머리하고 검머리 섞였으니까 흰 건지 검은 건지 흑백에서는 뭐 한 색깔로밖에 검은 거로밖에 나올 수가 없는데 이 색, 총천연색으로 우리에 있는 어, 모든 그 하나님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의 만민이 다 자기의 색깔로 표현하더라도 정말 그 합, 합치면은 빛으로 드러나는 근원에서부터 아버지를 찬양하는 수밖에 없도록 우리 모두에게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를, 그 예수 안으로 우리가 한 사람 안으로 총천연색인 그분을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시면 얼마나 감사한지. 어, 저는 그래서 참 이 자리가 바로 어, 우리가 어, 경험해보면은 너무 쉽다 하지만 경험하기 전에는 정말 이것이 비밀이거든요. 어, 내 방법으로 보지 못하고 땅에 있는 것들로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어, 이러한 것이 바로 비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비밀을 맡은 자로서 정말 우리의 인생에 어, 정말 쏟아야 할 것은 이것밖에 없고 살아야 하는 이유도 바로 이것밖에 없다는 것이 어, 음, 아, 너무나 목적과 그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난 그 목적과 필요와 이유가 너무 분명해져서 아, 제 인생에 많은 날 저도 어, 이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까지 왔지만 정말 실탄 없는 저에게 어, 실탄이신 주님이 생명이 되셔서 아, 정말 이 길을 잃고 위치를 잃어버린 인생들에게 어, 이 자리를 분명하게 어, 제 자신으로 보여주고 어, 제 자신으로 이제는 표현하는 이것밖에 내 인생에 어, 사는 이유가 없구나. 어, 이게 너무 어, 깊이 오늘 저도 이렇게 새겨졌습니다. 음, 어, 정말 이것만 남는데 아무것도 어, 아, 근데 하, 하나는 좀 한 것이 어, 다른 게 진짜 재미가 없으니까 오늘 실은 어, 남편이 어, 혼자 있다가 제가 이제 말씀 듣고 있으니까 저 구경에 오빠랑 같이 뭐 산에 간다고 가서 경수이가 전화 왔더라고. 근데 제가 이제 전혀 아, 너무 이렇게 그런 부분에 제가 아, 마음에 관심이 안 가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남은 날이 얼마인지 알지 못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어, 사람을 얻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의 방법에 불과했지 그게 실탄으로서 그들에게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열매가 열매로 맺혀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내가 깊은 마음에 아, 내가 시간을 낭비하면 되지 않겠구나. 아, 결국은 내가 하나님의 그 우리에게 특단의 조치를 이루어준 그 인격 안에 더 깊이 어, 새겨져서 그 인격으로서 정말 보여줘야지 내가 어떤 방법으로는 절대로 사람을 어, 이 그 그리스도 안으로 이끌 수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제 인생을 통해서 봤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 너무나 이렇게 그 이 하나님의 계시의 그 완성, 십자가의 그 어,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의 자리가 어, 지금도 어, 나중도 영원토록 동일한 이 자리에서 어, 이것이 우리에게 지금 이, 이 순간도 하나님 계시의 완성이고 다음에도 또 이것은 최종적인 계시의 완성을 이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다 열렸다는 거, 이건 너무나 엄청난 그 선지자들도 예언자, 예언서를 봐도 못 알아들었던 그 말들을 지금 우리는 어, 하나님이 이 사람을 구원하려는 이 계시, 이것을 우리에게 다 열어 보여주셨다는 거는 이건 엄청난 복 중에 복이고 하나님의 그 비밀을 맡은 것을 우리에게, 비밀을 우리에게 맡겼다는 거, 이게 너무 참 놀랍고, 어, 그래서 참 목사님도 어, 이 자리가 열려지고 나니까 전에 알던 모든 것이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고, 어, 그 이 나라가 정말 그 예레미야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정말 우리에게 그 마음에 새겨지고 우리의 생각에 새겨서 우리가 그 새 언약의 실제가 되심, 됨으로 인해서 누가 와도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알라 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게 되는 어, 이런 세계에 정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어, 남편이나 가족들도 자녀들도 이웃들도 친구들도 다, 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나오는 인격의 한계를 통해서 아, 하나님의 볼 수 있는 그런 단체적인 교회 안에 몸 안에 제가 지체로 사는 어, 이, 이, 그래서 우리의 인격이 날로 날로 생명의 변화에 의해서 어, 성숙해지고 그 성숙해진 그 야곱 안에서의 그 요셉이가 통치의 분배로 되기까지 어, 야곱의 그 바로 왕에게 축복한 것이 요셉의 그 통치 분배, 분배로 이루어지기까지 우리의 생명이 이렇게 날로 날로 어, 성숙해져가는 이 실제가 있는 음, 교회 안에 너무나 찬양하고 어, 참으로 우리의 그 누구도 교회 안에서 이 사실을 보지 못할 자가 없도록 어, 눈을 뜨자마자 이미 하늘과 땅에 있었던 것처럼 이미 있었던 이 어, 동산, 어, 창세기의 그 정말 어, 창조의 그 동산, 하나님 창조한 동산을 지금 실제적으로 우리는 이 예루살렘의 어, 동산으로 누려지는 이 맛보면서 이제는 점점점 열려서 어, 누려지는 이 세계에 어, 너무 감사하고 어, 아, 예, 그래서 정말 그 연합의 세계에 어, 철저히 어, 여자는 여자의 위치, 여자의 로 있을 때 남자를 아, 만나고 어, 그 정말 씨와 흙, 하나님과 사람, 정말 이 만나지는 이 어, 사람과 하나님과 사람의 만나지는 이 지성소에 어, 이 십자가에 못 뛰어내린 이 예수 자리, 이 자리를 더 깊이 더 깊이 어, 새겨지고 표현해서 어, 조성되어서 어, 보여주셔진 만큼 어, 표현하고 살아내어지는 어, 그러한 음, 사람으로 어, 사람의 길을 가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